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실까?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명절이라고 그래서 썰렁할 게 했는데 많이들 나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역시 우리 두란노서원교회는 건강한 교회다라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옆 사람하고 또 인사할까? 이렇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허기 채우기. 이런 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들 인생에는 이 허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굶주림이나 배고픔으로 지친 상태를 우리는 허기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허기는 육체적인 허기뿐 아니라 정신적이고 영적인 허기도 있습니다. 그 허기들은 생의 상실이나 죽음에도 이르게 하는 매우 위험한 상태를 이루는 그런 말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더 많은 허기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자꾸 물건을 구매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맛집을 찾아다니기도 하죠. 다른 거 아니에요. 뭔가 채우지 않는 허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술이나 쾌락으로 생의 허기를 채우려 하지만 해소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더 자극적인 것을 찾다가 잘못되고 생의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그 인생의 허기를 성경적으로 표현한다면 이 emptiness, 공허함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공허하다. 뭔가 고요하고 텅 빈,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 우리 안에 우리가 보지 못한 빈 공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우주도 창조되기 전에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혼돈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비어있으니까 혼돈스럽고 공허하고, 우리가 영혼에 또한 인생의 허기를 느끼게 되면 공허하고 혼돈해요. 혼돈. 현대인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스마트폰 같은 그런 이 사회 정보망들을 통해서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하죠. 그러나 그 허기는 여전히 채워지질 않습니다. 부부 갈등이나 인간관계도 대부분 서로의 허기를 채우지 못한 데서 비롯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인들은 그 삶의 여유가 더 있고 시간이 더 남아돌수록 그런 사람들일수록 그 허기가 더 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떠돌거나 방황하기도 하는 것을 많이 봐요. 어린 자녀들은 불량 친구들을 만나서 어울리게 되고 젊은이들이나 또 유부남, 유부녀들까지도 술집이나 클럽 등을 전전하게 된 이유는 그 알 수 없는 인생의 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심심치 않게 충격적이고 놀랄만한 그런 뉴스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육신의 허기는 음식을 먹고 배를 채우면 됩니다. 그러나 이 마음이나 영혼의 허기는 달라요. 채워지지 못할 때 크고 작은 모든 인생의 그 근원이 되는 그것은 다름 아닌 마음이나 영혼의 허기 때문이에요. 특히 감성적이고 센티멘탈한 이 가을이 되면 그런 증상들이 더 심하죠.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받들어서 우리들 인생의 허기를 채우는 그 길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께 증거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을 때 불행해요. 대신 채워지면 그때 또 행복합니다. 채워져야 돼. 오늘 말씀으로 우리들 모두 그 생의 허기를 채워서 날마다 행복하고 날마다 기쁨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들 인생의 그 허기를 채우는 그 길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이 human structure, 인간의 구조를 알아야 돼요. 우리 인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구조. 그래야 채울 수 있는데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사람의 구조를 얘기하고 있죠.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우리들 인간 구조를 알아야 채울 수 있다라고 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주도 구조가 있고 세상도 교회도 가정도 사회도 어떤 물체나 기계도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는 다 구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구조를 알 때 고장난 것을 고칠 수도 있고 수선할 수도 있어요. 구조를 모르면 모든 것이 불가능해요. 우리 인간들도 고치고 또한 채워져서 행복을 얻으려면 내 구조가, 인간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두 개의 구조로 나누어지죠. 그것이 육체와 영혼입니다. 그 구조들은 각자 채워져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채워지지 않게 허기를 느끼게 되고 허전하게 되고 공허함 속에서 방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인간의 육체는 흙으로 지어졌어요. 흙에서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흙에서 난 것들을 먹고 만족할 수 있어요. 흙에서 난 채소라든지 먹고 만족할 수 있죠. 그러나 영혼은 다릅니다. 생기, 하나님의 생기 하늘로부터 왔기에 하늘의 것으로 아니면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모르기에 만족이 없고 허기를 느끼고 공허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구조, 여러분의 구조를 알고 계십니까? 두 번째입니다. 우리들 인생의 그 허기를 채우는 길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famine of life, 생의 기근이 있음을 알아라. 우리 인생에는 기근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땅이나 뭐 농사 짓는 데만 기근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 인생 가운데도 기근이 있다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이 땅에 기근이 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남녀노소 모든 인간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생의 목마름이 있고 갈증이 있고 기근이 있고 기갈이 있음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생의 그 깊은 허기를 채울 방법을 모색할 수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기근이 들어 말라버린 땅처럼 불행한 모습은 없어요. 가끔씩 보면 기근이 든 아프리카의 그 처절한 땅들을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인생도 마찬가지. 생에 기근이 들면 불행해집니다. 여러분, 인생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일장춘몽이에요. 그렇죠? 이사야 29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여러분, 배고픈데 꿈속에서 아무리 먹어봐야 꿈에서 깨니까 배불러요? 일장춘몽이에요. 우리 인생이요, 꿈속에서 먹는 것과 똑같아요. 깨면 배고픈 거예요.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여러분, 목이 말라서 꿈속에서 아무리 마셔도 꿈에 깨니까 목마름이 가시질 않더라는 거예요. 인생이. 여러분은 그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어떻게 그런 인생의 기근을 여러분 이기고 나가기를 원하십니까? 최근 한 사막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뉴스나 신문을 통해서 보셨겠습니다만 비가 오지 않아 쩍쩍 갈라져 풀 한 포기 없는 사막에 기상이변이 일어나가지고 폭우가 쏟아졌어요. 그런데 며칠 후에 보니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는데 그 쩍쩍 갈라져서 풀 한 포기 1년 내내 없었던 그 사막에 꽃들이 피어나가지고 그 사막을 덮어버린 거예요. 사막이 화원으로 바뀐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구나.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했던 것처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를 낼 것이라고 말씀과 같이 여러분, 우리 이 인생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해서 우리 인생의 기갈을 채우는 소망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모든 인생 문제의 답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사야 41장에도 보면 가련하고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인생의 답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아십시오. 우리들 인생 영혼의 그 기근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은혜의 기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기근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구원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기근을 주신 이유는 다른 거 아니에요. 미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내 인생에 기근을 해결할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인생의 허기가 왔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 말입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우리들 인생의 그 허기를 채우는 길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food for soul, 영혼의 양식이 있음을 알아라. 영혼에도 양식이 있다. 본문에 보니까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들 인간이 삶에 기근이 오고 갈증이 생기고 공허하게 되는 것은 영혼의 양식이 있음을 알지 못하고 그 양식을 먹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4장에 보니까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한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사람들이 알지 못한, 남들이 알지 못한 자기 자신만의 양식이 있다. 영혼의 양식. 예수님께서도 남이 알 수 없는 그러한 자신만의 영혼의 양식이 있으셨던 것이죠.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배고프면 집에 와서 냉장고를 열고 육신을 위한, 몸을 위한 양식들을 찾지만 우리 영혼이 기갈이 왔을 때 그때 영혼의 양식을 찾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해결이 안 되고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몸을 위해서는 많은 양식을 준비하죠. 그러니까 이번 추석에도 식구들이 온다고 그러니까 많은 음식들 준비하죠. 할 수만 있으면 좋은 것을 준비하고 먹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혼에 대한 관심은 없어요. 적어요. 영혼을 무시합니다. 영혼이 먼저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나 법칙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영혼이 주리고 허기지게 방황하고 공허하고 불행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2장에 보면 그 영혼의 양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그랬더니 에스겔 선지자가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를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과 같더라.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영혼의 양식, 영혼의 양식 아십시오. 그 영혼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그 양식으로만 영혼이 만족할 수가 있어요. 시편 105편에 보니까 또 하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케 하셨도다. 인생을 만족케 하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하늘 양식이에요. 요한복음 6장에도 보니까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이 뭡니까? 주님의 살은 말씀이에요. 또한 주님의 피가 뭡니까? 말씀이에요. 말씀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참된 음료, 그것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다라고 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면 육신도요 건강해요. 반대로 마음이 불안하면 육신도 몸도 아프고 그러는 거예요. 영혼이 평안하고 영혼이 건강하고 잘 되면 육신도 건강한 것처럼 먼저 영혼의 허기를 채우고 영혼이 건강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을 살리는 보약이에요, 보약. 그래서 약이라고 그러죠. 신약, 구약 두 가지 약 말이에요. 이걸 먹어야, 이 보약을 먹어야 건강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우리들 인간의 그 허기를 채우는 길은 무엇일까요? 네 번째는 source of life, 생명의 근원을 알아라. 우리들 생명의 근원을 알아라.
예레미야 2장 13절 보니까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우리들 인생에 대해서 참 잘 지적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들 인생의 생명을 살리는 생수의 근원 대신 그 말씀의 웅덩이를 버리고 물을 저축하지도 못하는 자신들의 그 터진 웅덩이를 스스로 파서 그 터진 웅덩이를 붙들고 사는 것이 우리들 인생이다. 그러니 아무리 인생에 노력하고 애를 써도 터진 웅덩이인데 어떡하겠습니까? 다 흘러버리고 빠지고 아무것도 없는 허무함이에요. 이게 인생이에요. 그래서 만족이 없고, 그래서 공허하고, 그래서 영혼의 허기 속에서 방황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수지에 아무리 많은 물을 넣어도 구멍이 나고 터져서 물이 새어버리면 얼마나 허탈하고 불행할까요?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요. 가뭄이 되면 밤중에 잠 못 자고 나와서 논에 물을 대려고 애쓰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간신히 물을 댑니다. 아이고 들어간 거 보고 아이고 좋다. 내일 아침에 와서 보면 가득 채워졌겠지. 다음날 와서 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왜? 구멍 났기 때문에. 쥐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구멍 난 인생, 여러분 항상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생수의 근원을 모르는 인생이 마치 그와 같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터진 곳을 여러분 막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물이 고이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터진 곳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그 인생의 구멍난 곳을 막을 수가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이렇게 부릅니다. 예레미야 16장에 보면 여호와 나의 힘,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보장이십니다. 환난 때에 나의 피난처십니다. 영원하신 보좌여, 원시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수치를 당할 것이라. 우리의 성소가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성소가 건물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지어놓은 스스로 터진 웅덩이 같은 이 건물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항상 싸움이고 다툼이고 허기 가운데 헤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소를 하나님으로 삼으십시오. 하나님의 진정한 성소예요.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수치를 당할 것이라. 여호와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겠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신 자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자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 얘기가 나오죠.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허기의 원인을 깨달았어요. 탕자는 자기가 스스로 터진 웅덩이, 그 재물만 있으면 행복할 줄 알고 그걸 가지고 갔는데 터진 웅덩이니 그 재물이 다 어느 날 빠져버리고 없어요.
그래서 돼지 열매를 먹으면서 주려 죽게 생겼다. 그때 생각했던 것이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 일꾼들이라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왜 나는 여기 와서 이렇게 주려 죽는가? 그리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죠. 이게 구원이에요. 우리 인생들이 그래야 허기를 채우고 살 수 있는 거예요. 허기의 원인을 하나님을 떠난 데서부터 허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23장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허기를 채우는 방법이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 인생의 허기가 채워지는 거예요. 이사야 55장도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좋은 것으로 기름진 즐거움이 있을 것이다. 양식 아닌 것, 진정한 영혼의 양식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금을 달아줄 필요, 그런데 투자하지 마세요. 사사기서 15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레히의 한 우묵한 것을 터치시니 오픈 열어주셨다 이 말이에요. 물이 거기서 솟아나오느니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였더라 라고 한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돼요. 그 영혼의 생수, 생명의 그런 우리 생명을 살리고 인생을 살리는 그 생명의 생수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1993년 11월 9일자 조선, 동아, 중앙 등 유명 일간지에 이런 기사가 실렸었어요. 나는 내 인생을 잘못 선택했다. 나는 지옥에 간다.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내가 80년 동안 포교한 것이 헛것이로다. 우리는 구원이 없다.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금강경을 10여 차례 읽으면서 깜짝 놀란 일이 있다. 그것은 부처의 가르침이 예수의 가르침과 비슷한 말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금강경에는 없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 없다. 불교에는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다. 여러분, 영혼의 허기를 채우지 못하고 처절한 모습으로 불행하게 지옥에 떨어질 것 같은 것을 한 이 성철이라고 하는 불교계의 유명한 고승의 유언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 천년의 한을 품고 천추의 한을 맺히는 후회가 아닐 수 없다. 자기가 헛된 인생 사는 것은 천추의 한이 맺히는 한이다. 불교에는 구원이 없다. 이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무리 도덕적이고 좋은 말, 우리 윤리적인 그런 성경에 있는 말이 비슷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는 죄값 치를 자가 없어요. 인생은 죄 문제예요. 이것을 해결받아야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는데 거기에는 그것이 빠져있다. 기가 막힌 발견이고, 그래서 나는 그가 지옥에 갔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본인이 간다고 그랬으니까 가시겠죠. 그런데 깨달은 사람이 진짜 승려라고 생각해요. 진짜 승려예요. 깨닫는 사람이 진짜예요. 진짜예요. 여러분 인생은 무엇으로 만족하십니까? 무엇으로 행복하고 무엇으로 채워지길 원하십니까? 재물입니까? 쾌락입니까? 아니면 음식입니까? 요한복음 4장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신 말, 물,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성령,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는 거듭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먹어야 되고 성령을 마셔야 돼요. 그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고 성령이 생수가 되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생수다. 성령을 마셔라. 이방 종교들은 고상한 척 비움을 강조하죠. 그러나 우리들 기독교는 반대로 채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비어있으면 공허하고 허기지고 잡생각이나 악한 것들이 들어와요. 비움, 비움을 많이 얘기하죠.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말씀으로 채워지고 사랑으로 은혜로 감사 같은 것으로 채워지면 기쁘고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을이 되었습니다. 가을이 육신적으로는 많은 곡식과 열매들로 풍요롭지만 마음이나 영적으로는 공허하게 만드는 여러분 위험한 계절입니다. 그래서 생의 중심을 못 잡고 어디론가 멀리 떠나고 싶고 일탈에서 벗어나고 싶은 계절이 또한 가을이에요. 이 가을에 영혼의 허기를 채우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허기를 채우는 것은 곧 영혼의 허기를 채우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으로 채우고 사랑으로 채우십시오. 그들이 행복하고 그들이 안전하고 그들이 아침 저녁이 즐겁고 그들의 하루하루가 만족스럽고 기쁘고 아름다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들 인간 구조를, 나는 어떻게 생겼는가, 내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가, 그리고 누구에게나 생에 기근이 있음을 알고 내 인생에도 기근이 왔는가, 그 기근을 채울 내 영혼의 양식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 생명의 근원은 어디인가, 무엇인가, 누구인가.
우리들 인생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네 가지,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인간 구조, 생의 기근, 영혼의 양식, 생명의 근원. 이것이 인생 행복의 대안이에요. 인생 구원의 대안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내일은 민족 고유 명절 추석입니다. 사람들은 영혼의 불안함 때문에 조상들이나 우상 앞에 많은 음식을 차려놓고 절을 합니다. 성경은 우상을 섬기는 것은 가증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 헛된 일을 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추석이 되고 보름이 되면 둥근 달을 보고 그러죠. 둥근 달을 보면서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어떤 사람이 그런 시도 썼지만 모나지 않게 저 둥근 달처럼 살게 해달라 기도하세요. 그리고 밤이 어두워도 그 밝은 달이 뜨면 그 밤에 다닐 수 있는 길이 보이게 하여요. 어둠을 물리치는 밝은 달과 같이 우리가 보름달과 같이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그냥 명절을 보내시지 말고 그런 마음으로 뭔가 변화되고 깨달음이 있는 이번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두란노서원교회는 영혼 문제를 깨달아서 그래서 생의 허기를 채우고 다 구원받고 만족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렇게 되시길, 이번 추석 명절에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겐 만족함이 없었네.